자, 다음으로 어, 폴리오미노 문제를 한번 살펴봅시다. 자, 폴리오미노. 이 폴리오미노라는 거는 이제 정사각형의 변들을 붙여서 만든 도형, 어, 요런 정사각형을 이렇게 붙여서 만들, 만들 수도 있고, 뭐 요렇게 붙여서 어, 만들 수도 있고, 어. 요런 것들을 폴리오미노라고 정의하면 이제 n개의 정사각형으로 구성된 폴리오미노가 있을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어, n개 n개의 정사각형을 이렇게 붙여서, 만약에 세 개면 이렇게 붙여서 만들 수도 있고, 뭐 여러, 여러 가지 방법을 붙여서 만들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은 이 n개의 정사각형으로 구성된 폴리오미노 중에서 세로로 단조인, 그거 vertically monotone한, 이거는 뭐 중요한 용어는 아닌데 어, 이해만 하면 돼요. 폴리오미노의 개수가 어, 몇 개 되느냐? 세로 단조. 그러니까 어떤 가로줄도 폴리오미노, 폴리오미노를 두 번 이상 교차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세로 단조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얘는 세로 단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가로줄을 그어봐도 어, 두 번 이상 교차하는 경우가 없죠. 어, 얘도 마찬가지죠, 그죠? 아, 얘, 얘는 이제 요 선을 그어보면 이렇게 어, 중간에 빈 게 있어서 세로 그거 두 번 이상 교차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없는 거. 그, 그 말은 뭐예요? 어떤 이제 특정 라인을 지정했을 때 이 라인에 배치된 정사각형들은 항상 이렇게 어, 인접해 있다는 거죠. 붙어 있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런 것도 또 안 돼요. 이렇게 중간에 뭐 이렇게 걸쳐서 이렇게 붙이는 거. 이런 거는 이제 아예 그거 잘못 붙인 거니까 불량품. 음. 그래서 폴리오미노를 우리가 세로 단조한 폴리오미노를 구해라. 그냥 폴리오미노 구하는 건 이거는 이제 엔피 hard 문제가 되니까. 자, 그래서 이제 그거 폴리오미노 문제를 우리가 이제 그거 정사각형의 수 n을 받아서 어, 출력하는데, 이것도 이제 급격하게 커지니까 나머지 출력하라. 천, 천 개 가지고 나머지 출력하라. 이렇게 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이제 두 개일 때는 두 개, 두 개, 두 개일 때는 요렇게 붙이는 방법하고, 요렇게 붙이는 방법하고, 이걸 밑에 붙여도 요렇게 되잖아요. 그죠? 구분 안 하니까 요거하고 요거하고 같은 거죠. 그죠? 그러니까 방법이 두 개밖에 없어요. 그죠? 네 개일 경우에는 열아홉 개래요. 뒤에 얘가 나오니까 보고, 어. 구십이일 때는 또 사팔사일 팔일칠, 아마 이게 그거 modulo 연산 해가지고 그렇게 됐을 거예요. 구십이 정도 되면 이게 굉장히 큰 수가 됩니다. 자, n이 사일 경우 한번 보, 보니까 어떻게 돼요? 추억에 추억 돋지 않나요? <laughs> 테트리스가 되죠. 그죠? 테트리스. 음.
n이 사인 polyoni, polyomino는 테트리스입니다. 그죠? 그래서 긴 거는 요러, 요거하고 어디 있노? 여기 요렇게 눕히면 요렇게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요렇게 붙인 거는 하나밖에 없고, 자, 요 모양은 화살표 키 누르면 이렇게 바뀌죠. 모양이 네 가, 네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 그죠? 서로 다른 모양은 요 네 가지 경우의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기, 긴 놈은, 긴 놈은 보면 요렇게 붙이는 방법, 요렇게 붙이는 방법, 요렇게 되는 방법, 요렇게 되는 방법, 둘, 넷, 여섯, 여덟 가지 방법이 나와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볼록이, 볼록이, 볼록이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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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네 개, 또 네 개 나오고, 그러면 이제 네 개, 네 개, 여덟 개, 그러면 사, 사, 십육에 십칠, 십팔, 십구, 열아홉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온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죠? 그리고 이제 자세히 보면은 얘들이 다 세로 단조해요. 그죠? 어느 하나도 어, 두 번 교차하는 게 없습니다. 그죠? 음. 그러면 이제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했죠. 세로 단조해야 된다. 그 다음에 어, 저거 뭐고, 어, n이, n이 네 개, 네 개고, 어, 인접, 그 다 붙어 있어야 되고, 세로 단조해야 된다. 이걸 이제 다 만족한 n이 사인 경우에 이제 열아홉 개라는 거를 알겠는데, 어, 이거를 이제 체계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완전 탐색으로 만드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어, 만약에 세로 단조가 아니면 이거 골치 아파져요. 근데 이제 세로 단조라는 그, 그 조건이 붙었기 때문에, 어, 가로줄에 포함된 정사각형을, 정사각형들이 항상 일렬로 연속하게 붙어 있죠. 그죠? 그러니까 각 가로줄마다 정사각형이 몇 개 들어갈지를 결정해주면 끝난다는 거죠. 절반은. <laughs> 그래서 결정된 개, 개수에 연속된 정사각형들을 이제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쭉 밀어가지고 붙여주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첫 번째 가로줄에 이제 일단 한 개 놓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가로줄에 몇 개 놓을 거냐 생각하면, 이제 예를 들어서 한 개라고 생각해 봅시다. 한 개면 이렇게 붙이면 끝이죠. 그죠? 근데 두 개면 이렇게 붙일 수도 있고 이렇게 붙일 수도 있죠. 그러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밀어가면서 한 칸 더 가면 없죠. 그죠? 그럼 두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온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첫 번째 가로줄에 어, 몇 개냐에 따라서, 자, 두 개 놓는다고 생각해 봅시다. 두 개 놨어요. 그죠? 그러면 얘는 반드시 이렇게 붙어 있다는 거죠. 맞죠? 세로 단조니까. 두 개 놓고 나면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한 개라고 쳐봅시다. 한 개면은 여기 붙일 수 있고 또 여기 붙일 수 있고 또 두 개, 두 가지 경우 수밖에 없죠. 그죠? 근데 만약에 두 개면, 두 개면 요렇게 붙일 수 있고 요렇게 붙일 수 있고 요렇게 붙일 수 있으니까 세 가지 경우 수가 나오죠. 그죠? 자, 요렇게 이제 우리가 어, 첫 번째 가로줄에 몇 개 놓을 거냐에 따라서 각 그 가로 이제 polynomial을 우리가 하나씩 더해 나가면 돼요. 그죠?
자, 그러면은 이 폴리오미노 개수, 즉 경우의 수를 우리가 재귀적으로 풀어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 번째 줄에 임의 줄 i, i 그 첫 번째 줄 i 개를 놓고 이 이거는 이제 일, 이, 사, 뭐 해서 엔 마이너스 일까지 되겠죠, 그죠? 아, n까지 되겠죠, 그죠? 일에, 일에서 n까지의 개수를 놔볼 수 있습니다. 그죠? 첫 번째 줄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줄은 엔 마이너스 i 개를 놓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첫 번째 줄에 우리가 i 개를 놨어요. 그러면 그 밑에는, 이 밑에는 엔 마이너스 i 개로 또 폴리오, 폴리오미노를 만들어야 되니까 재귀 관계가 성립이 되죠. 그죠? 그러면 이제 poly n이라는 요 함수를 우리가 n개의 정사각형일 때 세로 단조 폴리오미노의 수를, 수라고 한번 정의해 봅시다. 근데 이제 이거를 그거 만들려고 하니까 예, 예를 들어서 첫 줄에 한 개인 경우는 요렇, 요게 있으니까 두 번째 줄에 두 개일 경우에는 요렇게 되는데, 만약에 첫 줄에 이제 두 개일 경우에는 요렇게 돼가지고 두 번째 줄에 두 개일 경우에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어, 경우의 수가 세 개 나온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내가 첫째 줄에 한 개인 경우, 첫째 줄에 두 개인 경우도 있지만 이 두 번째 줄에 몇 개 오느냐에 따라서 또 경우의 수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두 번째에 몇 개 놓을 건지를 다 고려해서 또 그걸 다 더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재귀적 관계는, 자, 이 첫 줄에 들어가는 정사각형 수 first들 추가해서 고려해 주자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poly에서 n만 가지고 하니까 엔 마이너스 일의 관계를 그 엔 마이너스 i의 관계를 찾기가 어려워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줄에 몇 개 놨는지까지를 파라미터로 주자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n개의 정사각형을 포함하되 첫 번째 줄에 first 개의 정사각형이 들어가는 polynomial의 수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n이 사면 어, 일단 첫 번째 줄에 한 개 놓고 나머지 엔 마이너스 일 세 개짜리를 가지고 만들고, 두 개 놓고 나머지 엔 마이너스 일 두 개 만든 거, 세 개 놓고 엔 마이너스 일 한 개 만든 거, 네 개 놓고 없죠, 그죠? 어. 요건 하나밖에 없죠, 그죠? 그럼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해줘야 poly n first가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요게 이제 poly n first, 요거 하나, 둘, 셋, 넷, 이걸 다 더해야지 poly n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줄에 first 개의 정사각형을 놨으니까 그 나머지 재귀 호출에서는 뭐 하면 됩니까? n first 개를 가지고 polynomial 또 구성해야 되죠. 그죠? 그러면 이제 poly 해가지고 n first 개에서 또 한 개, n first 개에서 두 개, n first 개에서 n first 개 놓은 거, 이걸 다 더해야 어, poly n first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건 조금 복잡한 재귀관계가 돼요. 그죠? 피보나치가 두 번, 앞에 두 번째 항을 고려했다면, 어, 이거는 polynomial은 앞에 모든 항을 또 다시 다 고려해야 되죠. 그죠? 자, 이때 두 번째 줄에 있는 정사각형의 수에 따라서 경우와 수, 경우의 수가 달라지는 걸 그러면 어떻게 처리할 거냐? 예를 들어서 이제 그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러니까 n이 어 n이 구예요. n이 구, 구, 구라서 첫 번째 그거 줄에 두 개, 이, 이를 놨어요. 첫 번째 first가 이예요. 그리고 이제 n이 구예요. 그죠? 그러면은 얘가 이제 그거 n first니까 어, 칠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놓을 수 있는 방법 어떻게 됩니까? 음, 요 놈이 있으면 요렇게 붙일 수 있고, 음, 그 다음에 요렇게 붙일 수 있고, 한 칸씩 옮기는 겁니다. 요렇게 붙일 수 있고, 요렇게 붙일 수 있죠. 그죠? 그러면 이제 총 경우의 수가 네 개 나오죠. 자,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고려할 거냐? 그것까지 고려해 가지고 만든 게 이제 첫 번째 줄에 first 개, 두 번째 줄에 나머지 사각형으로 만든 polynomial의 첫 줄에 재귀호출의 first가 second 개라고 이제 가정을 해보자는 거죠. 음. 그러면은 이제 붙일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개 나옵니까? first가 개가 있고 second가 개가 있으면 예, 예를 들어서 이와 이 second, first가 이고 second가 삼이라면 삼이니까 일, 이, 삼, 그죠? 이 더하기 삼 더하기 빼기 일, 그러면 사가 나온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앞에 봤잖아요. 그죠? 요렇게. 내가 뭐 잘못한 것 같은데. 음, 모르겠다. 영상 찍다 보면은 막 내가 뭔 말 했는지 모르겠고 여기는 어딘지 뭐 나는 누구인지 헷갈릴 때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감안해줘요. <laughs> 이해 바랍니다. 음. 자, 요렇게 네 가지 경우 수가 나온다는 거를 확인했으니까 그 요렇게 first 플러스 second 마이너스 일이 <clears throat> 의 경우의 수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제 요런 관계가 성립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poly n 마이너스 일 first 일은 곱하기 first 개 해주면 되고 second가 일이니까 나머지는 first 플러스 일, second가 <clears throat> 이니까 이 빼기 일이니까 일이죠. 그죠? 이 해가지고 어디까지 갑니까? <clears throat> n, 어, n 일까지, second가 영인 것까지 다 고려해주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요 식을 그대로 어, 재귀식으로 옮기면 poly n first는 시그마 어, second가 일에서 n first일 때까지 second 플러스 first 마이너스 일. 이거 왜 또 바뀌었냐? 음, 요거죠, 그죠? 요 요거의 곱하기 poly n first second 했는 거를 우리가 <clears throat> 시그마에서 다 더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죠? 음. 여기까지 어, 요 재귀식 찾아, 찾기까지가 이제 여러분들이 아마 어, 어려울 거예요. 머리 싸매고 고민을 좀 해봐야 아, 재귀식이 이렇게 나오겠구나 라는 거를 이제 알아내는 거예요. 요거 알, 알고 나면은 이제 그 다음에 코딩하는 거야. 뭐 십 분 하면 되죠. 그죠? 어. 근데 이게 이제 이해하기가 조금 힘들 거예요. 그래서 직접 한번 쭉 해봐요. 우리 테트리스 가지고 한번 쭉 해보시면 요 식이 이제 머릿속에 들어올 겁니다. 그죠? 그러면은 이제 구현하는 거는 poly n first를 어떻게 하면 되죠? 어. memoization을 적용해야 되겠죠. 그죠? 요거는 이제 memoization 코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아까 우리 재귀식 second 가지고 일부터 n first 플러스 일까지 어떻게 하면 되죠? 이게 플러스 일 하는 건 이건 파이썬이니까 이렇게 한 거고. 어. 자, <clears throat> add second 플러스 first 플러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재귀 호출 n first <clears throat> second 재귀 호출한 거를 가지고 곱하고, 그 다음에 modulo 해주고, 그 다음에 요거를 더해 가지고 modulo 해가지고 리턴 해주죠. 요거는 앞에 우리가 그거 저거 작성했던 poly n first 해서 시그마 곱하기 poly n 마이너스 first second 했는 거를 그대로 수식으로 옮겨준 거죠. 그죠? 음, 코드로 옮겨준 거죠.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polynomial을 구하면 됩니다. 자, 이제 그거 재귀 어, 저, 저 디피를 가지고 어, 경우의 수 counting하는 tiling 문제하고 어, polynomial 문제를 풀어봤으니까 어, 이번에는 이제 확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끊었다 갈게요.